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랑만이 능력이라고 했사오니 우리 모두가 다 사랑을 얻어서 사랑을 누리고 사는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시오매 그 하나님의 성품으로 삶으로 서로 사랑하며 사는 하나님의 제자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 예수 이름 받들어 축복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아멘.
이 사랑하지 않는 자 안에는 하나님이 거하지 아니해요.
아멘.
아멘. 사랑하는 사람하고만 함께해요.
아멘.
예, 그게 뭐냐? 신의 성품인데 마귀는 사랑이 없어요.
아멘.
거짓말 사랑. 그게 이제 에로스 사랑이라고 해가지고 모두를 속이는 사랑. 욕심만이 움직이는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하나님은 아가페 사랑이에요.
아멘.
아가페 사랑은 해본 사람만이 압니다. 능력뿐이에요. 아가페 사랑은 바라는 조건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멘.
아멘.
남녀간에 주로 사랑을, 육적인 사랑이 뭐예요? 육적인 쾌락을 위해서 사랑한다는 거예요. 아가페 사랑은 거의 하나도 없어도 너무 좋은 백 퍼센트 사랑으로만 서로 사랑하게 돼요. 그게 아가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저는 맛보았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아가페 사랑을 하고 살아봤기 때문에 전할 수가 있어요.
아멘.
여기 지금 그 아가페 사랑을 이십일 절까지 보면은 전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이루고 살지 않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다 했습니다. 자, 십칠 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십팔 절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라. 아멘.
아멘.
이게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없어요. 그 사람에게는. 사랑이 없다는 얘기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그렇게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 싸우고 다투고 뭐 사랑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 있다고 하는데 마귀 하나님, 다른 하나님. 아멘.
아멘.
이게 사랑은 누가 하느냐? 하나님의 사랑을 얻어서 사랑하는 거예요.
아멘.
그 사랑은 부르심을 입은 자만, 계명을 이루고 사는 자만 사랑이 있어요.
아멘. 아멘.
그 외에는 사랑이 없어요. 그러니까 짐승 같은 에로스 사랑은 있어요.
아멘.
나 아가페 사랑은 없습니다.
아멘.
자, 유다서 뒤에 유다서 일, 일 장 일 절입니다. 유다서 일 장 일 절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곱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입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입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아멘.
아멘.
이 유다서 일 장 일 절이 뭐냐? 하나님 앞에 사랑을 얻어야 얻어야 뭐 들은다 그랬어요?
아멘.
사랑할 수 있다.
하나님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입은 자들이에요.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지키고 사는 자, 이루고 사는 자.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여기 유다서 먼저 보면 부르심을 입은 자 또한 계명을 계명을 지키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아멘.
자, 한번 봅시다. 그런 부르심을 입었다. 뭐, 무엇일까요? 갈라디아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 쫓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칠 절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려 함이라. 아멘. 예, 부르심을 입었다는 것은 누, 뭘로 불렀냐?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로.
그럼 그리스도가 누구냐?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에요.
아멘.
그리스도 안에 여호와 하나님의 생명이 다 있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걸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그리스도로 오신 거예요.
아멘.
그 그리스도가 재림 예수입니다.
아멘.
아멘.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말씀 갖고 엄청나게 다툼이 있는데 있든가 말든가. 자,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입니다. 물은 못 받아들이면 복을 못 받는 거이고 받아들인 사람만 부르심을 입고 삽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근데 지금도 재림 예수가 온다고 기다리고 이천 년 동안에 기다리다가 죽은 사람 전부 지옥이에요. 부르심을 입지 않으면 지옥이에요.
아멘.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혼인 잔치가 있는데 이 청함을 받고 택함을 받은 자가 있어요. 이 택함을 받은 자나 부르심을 입은 자나 비슷한 말인데 그 택함을 입은 자는 옷을 입어요. 옷을.
아멘.
예복을.
아멘.
우리 예복은 그리스도 옷입니다.
아멘.
그리스도 예복을 옷을 안 입고 있으면 지옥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 심판주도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아멘.
고린도후서 오 장 열 절 심판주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아멘.
자, 히브리서 열 장 이십팔, 구 장 이십팔 절 시작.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기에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지금 이 그리스도가 두 번째 왔어요.
아멘.
두 번째 왔는데 많이 많은 사람이 누구를 기다려요?
그리스도.
재림 예수.
예수.
재림 예수.
네.
그러니까 재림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 예수가 그리스도로 온다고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이 사복음서 마지막 예수님 부탁한 말씀입니다.
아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을 얻고 살아라고.
아멘.
야, 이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말씀 뭐냐? 우리 죄를 우리가 해결을 못해요. 그동안에 죄 짓고 회개하는 거 이천 년 동안 해봤자 안 돼요.
아멘.
아무도 의롭고 거룩하고 선한 삶을 살 수가 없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 못 지키고 산다 이 말이에요.
아멘.
율법이 뭐냐? 의롭고 거룩하고 선한 거예요.
아멘.
못 지키고 사니까 다 지옥이에요.
아멘.
율법이 나쁜 것이 아니고 의롭고 거룩하고 선한 거.
선한데
근데 우리가
할 수 없어.
할 수가 없, 지킬 수가 없어요.
지킬 수가 없어요.
아멘.
그래서 재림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신 거예요.
아멘.
왜? 제 문제를 담당하시려고.
해결 담당하시.
여기 있는 그대로 여기서 보자.
아멘.
이제 누구만이 제 문제가 해결되냐? 부르심을 입은 자.
입은 자만. 아멘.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 부르심을 입고 은혜의 삶을 산 자.
아멘.
은혜는 그 주님이 그 남편 되신 그리스도가 모든 행사에 원수를 만나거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나타나는 것이 은혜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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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마리아가 임신했을 때 뭐라 그래요? 누가복음 일 장 이십팔 절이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입은 자여 평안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리도다.
아멘.
은혜를 받아야 입어야 평안해요.
평안. 아멘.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남자도 손 한 번도 안 잡아봤는데 임신을 해갖고 있으니까. 생각을 해봐요. 여자분들이 임신을 느닷없이 했다고 하면 그 얼마나 불안하고 황당하겠어요. 그런데 천사 가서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왜? 왜 평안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리라.
아멘.
그거이 은혜예요, 은혜.
아멘.
주님이 함께하는 것이 은혜.
아멘.
이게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도 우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살아서 하나님 안에 감춰 있으면 문제가 있을 때 나타난다.
아멘.
그 영광. 은혜, 영광입니다.
아멘.
자, 그러면 다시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이제 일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만약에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지 않고 다른 복음을 쫓거나 다른 복음을 찾아다니거나 듣고 듣거나 전하면 저주예요, 저주. 자, 봅시다. 팔 절 구 절 시작. 그러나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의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지금
아멘.
아멘.
길이 없어요. 그리스도 복음 외에는 길이 없어요.
아멘.
길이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아멘.
믿음도 그리스도, 우리 주도 그리스도, 남편도
아멘.
그리스도.
그리스도. 남편 한번 봅시다. 열한 장 고린도후서 열한 장 이 절입니다. 남편을 못 만나면 내 죄 문제를 해결해 줄 남편, 나에게 영생의 복을 주시고 평안하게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살게 해주신 남편, 천국되어 살게 해주신 남편, 그분을 못 만나면 지옥인과 동시에 영원한 지옥이에요. 죽으면 유황불못에 들어가요.
아멘. 아멘.
자, 남편을 혼인을 돼야 돼요.
아멘.
그 예복이에요. 이제.
아멘.
자, 시, 일 장 이 절 시작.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누구에게 드리려고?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남편인 그리스도께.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아멘.
누가? 사도 바울이 열심히 이 일만 했다.
사도 바울.
아멘.
우리가 여러분이 가장 원하는 것이 나도 사도 바울같이 살았으면 좋겠다.
아멘.
그러니까 그 뭐지? 낮의 해처럼 밤의 달처럼 그 제목이 찬송가가
낮에는 해처럼 밤에는 예.
그건가? 이게 바울도 우리가 뭐예요?
나와.
예수처럼 바울처럼 얼마나 바울이 갖고 싶은가?
네. 예수님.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살고 싶어요. 이 바울도 자기보다 능가한 삶 살아라고, 자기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 됐냐?
아멘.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사람.
네. 아멘.
결혼해가지고
그리스도와 아멘.
팔자가 늘어져 버렸다. 누구하고?
그리스도와.
그리스도하고.
그래서 나도 내가 받은 것을 너희한테 주마. 내 신랑이 바로 여러분의 신랑이다.
아멘.
그리고 중요한 거예요.
아멘.
영적 신랑은 만인의 신랑입니다.
아멘.
시작. 다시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하며.
중매함이로다.
아멘. 두 번째 오신 그리스도가 뭘로 오냐? 혼인언약.
아멘.
이 혼인언약은 그리스도가 약속하신 것이 아니고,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이야.
그렇죠.
아멘.
구약에 여호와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아멘.
내가 어떤 사람을 살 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나로 살 때, 잿덩어리인 나, 그 사람에게 여호와 하나님 오셔갖고 일방적으로 혼인언약을 하신 거예요.
아멘.
깨끗한 상태에 있을 때 나한테 오신 게 아니고 죄와 상관없이 그 그래서 그대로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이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아멘. 아멘.
근데 알았다고 안 받아들여. 망할 놈들이. 자, 이제 이걸 안 받아들이니까 어떻게 되냐? 삼 절 사 절입니다. 삼 절 먼저 시작. 뱀이 그 간계로 이와를 유혹해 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이게 뭐냐 그러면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를 아무것도 부족함 없는 에덴 동산에 놨어요.
아멘.
네 마음껏 먹고 누리고 살아라.
아멘.
딱 한 가지, 딱 한 가지 선악과만 따먹고 살지 마라.
선악과. 아멘.
근데 그 썩을 놈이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만 따먹었어요. 그놈이. 그놈이 누구요?
나요.
우리 조상이요, 우리 조상. 그 썩을 놈 때문에 우리가 다 마귀로 태어난 거예요.
아멘.
다 마귀 자손이니까 마귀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우리를 버려불지 않고 구원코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아멘.
얼마나 은혜고 감사합니까?
아멘.
그분을 사랑한 거예요. 그분을.
아멘.
이제 요 뱀이 이렇게 한 것 같이 요 여기 삼 절이죠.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가면 뱀이 하와를 꼬셔요. 그 여자가 다 잘 먹은 거야. 하와를 싹싹 꼬시니까 딱 넘어가 버려. 그래갖고 자기 남편을 불러갖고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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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그래갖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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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갖고 선악과를 따먹게 만들어.
그거이 우리 인류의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선악과 딱 따먹고 나니까 여러분 창세기 삼 장도 잘 읽어보면 마귀가 어떻게 꼬셔요?
눈이.
이건 먹으면 니 잘 된다.
음. 하나님 되는데.
눈이 하나님처럼 밝아서 하나님처럼 살 것이다.
하나님.
먹어라 먹어. 그게 둘이 다 딱 따먹고 지옥 간 거예요.
아멘.
둘이 다. 깨달으신가요?
아멘.
네.
근데 오늘날 온 세계 교회 안에 교회가 아니여 마귀들이 집단들이지. 똑같이 이것 먹으면 하나님같이 된다고 같이 바꿔서 이것 먹으면 네가 떼부자 된다. 그것만 바쳐. 다단계. 펠러무 다단계가 다 교회 안에 쫓죠. 그래갖고 자살하고 울고 불고 나 만나서 뭐 그거 하지 말라고 제발 하지 말라고. 그래 다단계만 해. 여러분 수없이 만나보죠. 다단계 좀 하나만 좀 부탁한다고. 이거 하면 떼부자 된다고. 이 방송을 듣고 다단계 온 사람들 제발 자기도 죽고 남도 좀 죽이지 마세요. 그거 망하는 거예요. 우리 한국의 다단계가 언제부터 들어왔냐 그러면 공식적으로 인정된 거의 구십육 년도부터요. 제가 구십육 년도에 사업자부를 냈던 사람이에요. 잘 알아, 누구보다. 이게 그 이후로 아 이거 되면 사람 많이 죽이겠다 싶어서 내가 안 했어요. 강남에 사무실을 두고 시작했던 사람이에요. 이게 한 번도 나는 다단계 귀 기울인 적이 없잖아요. 하지 마세요. 말 안 들어. 그래갖고 다 망해. 그렇게 꼬셔요. 뱀이 아담과 하와를 선악과만 따먹으면 죽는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안 죽어. 하나님 대부러 잘 살아. 다단계가 결국 뭐야? 돈 사랑인 거예요. 돈 사랑.
아멘. 돈 사랑.
돈 사랑하면 어떻게 돼요? 디모데전서 육 장 열 절에
일만하게
일만하게 하니.
막 악이 일만 가지가 쏟아져 버려요. 어떻게 견뎌요? 한 가지만 쏟아져도 못 견디는데. 한 가지만 남편이 아내를 미워하고 아내가 남편을 미워하면 막 죽겠는데 악이 그런 악이 일만 가지가 쏟아져 버리는데 어떻게 견뎌 그 사람이? 견디겠어요?
견디죠.
예? 그거이 돈 사랑이에요.
구원해라 그래. 다 망이다. 그 구원한 사람이 속에는 뭐야, 마귀가 들어 다 마귀 돼갖고 망해버려라. 하나님 나라를 완전히 망해버려라. 요 삼 절 이렇게 하니까 거기 딱 다단계인가 돈만 사랑하는데 들어가면 다단계 안 해도 세상 사랑하면, 그래서 이 세상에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그래요. 다단계건 오단계건 전부 뭐예요? 세상에 있는 것이지.
아멘.
위에 거. 우리 사랑할 거 위에 거. 위에 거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아멘.
하나님만 사랑해라 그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것만 따먹든 어쩌먹든 먹고 살아라.
아멘.
아멘.
근데 선악과 따먹고 망해붙듯이 지금도 똑같이 마귀가 뱀이 아담과 하와를 꽂힌 것 같이 지금도 그래요. 그냥 다 넘어가. 저기 수룹 뭐냐 돈이 있는 놈도 하고 없는 놈도 하고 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구냐? 사 절 시작.
만일 누가 와서
우리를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아멘.
아멘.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 복음이 뭔지도 몰라요. 전부 다 몰라요. 아예 몰라. 그리스도 복음 외에는 없다 그랬는데 복음 자체가 없어.
아멘.
그리스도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없다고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아멘.
마귀 새끼가 온 게 아니고 전지전능하시고 우리를 사랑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주신 그분이 그리스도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없다.
아멘.
물어봐요. 그리스도 복음을 거의 몰라요. 뭔지. 그리스도 복음이 뭐예요? 내가 신의 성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그리스도 복음이에요.
아멘.
신이 되어서 살 수 있는 것이 그리스도 복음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생명을 얻어서, 생명이니까 뭐예요? 하나님의 생명을 다 얻어서 누리고 살면 신의 성품을 받아서 누리고 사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살게끔 하는 것이 그리스도 복음. 생명을 받아 누리고 살면 누구야? 하나님의 아들이다.
아멘.
아멘.
거의 아버지가 원하시는 뜻이에요.
아멘.
아버지가 경영하시는 것이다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 들어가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그리스도 복음으로 다 아들 되어 그리스도가 되어 그리스도 아들 되어 예수로 사는 것이 살아있는 생명의 복음입니다.
아멘.
예수 예수래도 사기꾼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 다른 예수, 다른 하나님 증거하는 거예요.
다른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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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거 예수 그리스도만 여러분이 계시면, 자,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 칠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아들 다음에 세례 받으면 이제 예복을 입어요.
아멘.
아멘.
이십칠 절 시작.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아멘.
옷 입었느니라.
아멘.
이 세례가 뭐냐? 그리스도 안에 싹 잠겨본다는 얘기예요.
아멘.
물로 얘기를 하면 그 그리스도가 큰 물인데 내 강물인데 내 물 한 방울이 내가 쏙 들어가 보니까 뭐예요?
강물.
그리스도가 돼버린 거예요.
아멘.
나는 형제도 없이 그리스도가 돼버린 거예요.
아멘. 아멘.
그 그리스도로 세례받아서 그리스도가 옷 입었어요.
아멘.
오 장 열 절이 고린도후서 오 장 열 절이 심판은 누가 하냐? 그리스도가 해요.
아멘.
그리스도 옷 입은 사람은 그냥
프리 패스.
바로 천국이에요.
아멘.
이제 그리스도 옷 입지 않은 건 바로 지옥이고, 이게 마지막 심판입니다.
아멘.
아멘.
다 그리스도 옷 입고 사는 날 동안 행복하고 만족하고 자유를 누리는
아멘.
아멘.
삶 살다가 다시는 원수 마귀가 꼬시니까 쑥쑥 넘어가고 그 지금도 즐거워 그 소리가.
아멘.
그러면 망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이 삶을 사는 것이 뭐냐? 그리스도 복음으로 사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사는 사람.
아멘.
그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를, 천국을, 유업을 얻어서 살아요.
아멘.
자, 이십구 절이요. 시작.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하나님 나라를, 천국을 받아서 사는 사람.
이룰 자니라.
아멘.
자, 삼 장 십육 절이요. 시작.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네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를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하셨으니
아멘.
아브라함의 자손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은 딱 그리스도 하나다.
아멘.
그러니까 이삭을 그리스도로 보는 거예요. 예표, 예표.
아멘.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자손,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으면 전부 하나님의 자손만 낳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되냐? 우리는 어떻게 되냐? 칠 절, 칠 절. 삼 장 칠 절입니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아들인 줄 알지어다.
아멘.
아멘.
믿음이 있다면
아멘.
아멘.
그리스도가 마음에 계시고 그분을 모시고 보고 듣고 계명을 지키고 산다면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은혜의 삶, 복음의 삶, 축복의 삶, 영광의 삶, 사랑하고 사는 삶이 다 저와 여러분 것이 되시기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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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귀한 시간 허락해 주셔서 주님의 그 큰 사랑을 얻어서 사랑하고 살 수 있도록 전파해 주시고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마음을 열어서 생명을 다 부어 넣어 주시는 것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다 한 가지로 생명을 얻어서 하나님의 길로 가서 하나님의 성품, 신의 성품으로만 살아가는, 사랑하며 살아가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 예수 이름 받들어 축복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